저는 고양이가 고양이가 아니라 동생이에요 이런데 그런 마음 알아요. 저도 말로는 여러분들한테 너무 오버 떠는 것 같아가지고 뭐 고양이 키우면서 그냥 우리 애기들 우리 애기들 하면서도 막 내가 애기들한테 뭐 언니가 막 이렇게 표현하고 막 그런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가끔은 그 새끼 같을 때가 있어요. 내가 자식을 안 낳아봤기 때문에 솔직히 자식에 대한 마음을 난 잘 몰라. 왜냐면 내가 아이를 낳아본 게 아니잖아. 근데 키우는 마음은요, 진짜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고양이로 만들어주고 싶고, 그리고 그냥 애기 같고 지켜주고 싶고 세상 행복하게 만들어주고 싶고 막 그런 마음 있지. 그냥 근데 솔직히 이거는 내가 입 밖으로는 처음 얘기해보는데 자식이라는 생각으로 살아요. 그리고 그 속으로 많이 얘기해요. 다음 생에 만약에 다시 태어나면 내 자식으로 태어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키워요, 솔직히. 그러니까 엄청 소중한 거지. 그러니까 난 내 동생이라고 생각해. 나 이런 마음들 나 진짜 다 믿어. 저도 키우는 마음이 그 가벼운 마음으로 키우는 게 아니거든요. 근데 이제 내가 뭐 너무 자식 같아 이러면 너무 오버하는 것 같잖아. <laughs> 공감해 주실 분들도 있지만 안 키우시는 분들은 아, 무슨 고양이 한 마리 키우면서 무슨 자식이라 생각해 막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단 말이야. 그러니까 이제 그런 말들이 너무 경솔해 보일까봐 입 밖으로 잘 안 뱉는 거지. 근데 아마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은 다 그런 마음을 키울 거야. 어린이 말 들으니까 저도 제 강아지가 다음 생에 제 자식으로 태어났으면 하는 마음이 들었어요. 그런데 그치, 우리들은 특히나 또 아이가 없으니까 평생 아이를 낳을 일도 없고 그러니까 더 그런 마음이 드는 것 같아. 그만큼 소중하지. 제가 강아지한테 뭐든 많이 못해줘 항상 미안한 마음뿐 이런데 다 알 거야. 해줄 수 있는 만큼 해주는 거지. 우리가 정말 솔직히 저 페리스 힐튼처럼 그곳에 사는 치와와처럼 막 몇천만 원짜리 집을 지어주고 살고 싶지만 우리 그런 능력은 안 되잖아요. 근데 걔네들도 그런 걸 원한다기보단 관심을 주고 같이 시간을 보내주고 그냥 배 안 고프게 해주고 아플 때 병원 가주고 이것만 해도 너무 고마워할 거야. 걔네들은 그 이상을 뭘 바라지 않아. 마음만은 페리스 힐튼이요. 그럼 나도 그래. 나도 마음만은 뭐 그 어디에도 뒤처지지 않아.